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널 컷 프로에서 한 화면에 똑같은 사람이 두 명 이상 나오는 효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효과를 만드는 원리는 먼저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고 촬영을 한 후에 비디오 트랙을 두 개 이상 쌓고 맨 위에 있는 비디오 트랙에서 인물을 오려내서 합성하는 것입니다. 촬영은 이렇게 삼각대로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해야 합니다. 한 번은 이쪽에서 찍고 한 번은 저쪽에서 찍고 여러 번 촬영을 합니다. 빈백을 찍어 놓으면 나중에 합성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으니 반드시 인물 없이 배경만 찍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촬영본을 파이널 컷 프로로 불러오겠습니다. 편집에 사용할 컷을 타임라인으로 click and drag합니다. 클립 위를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사용할 것인지 정해봅니다. 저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사용할 거예요. 이제 원하는 부분만 잘라내야겠죠? 자, 시작점이 되는 곳 가서 Command B를 눌러서 클립을 잘라냅니다. 또 끝부분으로 가서 Command B를 이용해서 자르고 쭉 가서 Command B로 자르고 끝부분에 가서 Command B로 잘라냅니다. 자, 저는 요 클립과 요 클립만 쓸 거예요. 나머지 쓸데없는 부분은 잘라내야겠죠? 쓸모없는 클립들 클릭하고 Backspace Delete를 눌러서 모두 지워줍니다. 요 부분도 쓸모없고 지우시고 뒷부분도 쓸모없습니다. 자, 이 두 컷 중에 요 한 컷을 위로 클릭 드래그해서 트랙을 쌓아 올립니다. 가능하면 끝부분 길이도 맞춰주면 좋겠죠? 클립의 끝부분을 선택하시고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클립의 길이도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요 밑에 트랙은 보이지 않지만 요 위에 있는 트랙에서 인물 부분만 싹 오려내면은 요 나머지 부분이 보이겠죠? 이제 위에 트랙에서 인물 부분만 오려보겠습니다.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이펙트에서 Crop and Feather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요 비디오 이펙트가 All이 눌러져 있는지 확인하고 서치 창에서 크롭을 입력하고 Crop and Feather effect를 맨 위에 있는 트랙으로 drag and drop해서 효과를 적용합니다. 디폴트 값의 효과가 적용됐으니 좀 수정을 해야겠죠? 클립을 클릭하고 우상단의 Inspector 창으로 이동합니다. Crop and Feather 창에서 Width와 Height 값을 적당하게 조절하고 요 가로의 값을 조금 줄여주시고 Height 부분은 자를 필요가 없겠죠? 괜히 이렇게 잘랐다가 몸도 같이 잘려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화면 끝까지 이렇게 올리고요. 그리고 포지션에서 엑스, 와이 값을 조절을 해서 맞춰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crop을 조금 넓게 해서 이 그림자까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해야 돼요. Width 값을 조금 더 늘려주고 X축을 이쪽으로 옮겨서 충분하게 합성이 아주 자연스럽게 되도록 이동을 해줍니다. 지금 crop된 영역이 너무 딱 떨어지니까 외곽선을 좀 부드럽게 해서 자연스러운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이 feather 값을 적당하게 높여주세요. 또 너무 높이면은 이렇게 어, 상대의 영역을 침범할 수 있고 보시고 적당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이 정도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만약 두 컷의 색이 조금 튄다면 이 Color Inspector에서 Exposure의 값을 조금 만져주셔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딱히 뭐 만질 필요가 없어서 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합성하기 편하게 촬영이 잘 이루어졌다면 상관이 없지만 때로는 Crop and Feather로 잘 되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Draw Mask를 통해 자유롭게 이 그림을 오려낼 수 있습니다. Inspector에서 Crop and Feather effect를 Delete 키를 눌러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Effect Search 창에서 Draw를 검색하고 Draw Mask effect를 클립으로 drag and drop합니다. 이렇게 화면이 딱 맞는 경우에 이 control point를 찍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이럴 때 viewer의 사이즈를 조금 작게 낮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합성하고자 하는 이 그림의 외곽선 부분만 러프하게 이렇게 딱딱 찍어주세요. 좀 더 이렇게 인물에 가깝게 찍어주시면 좋겠죠? 어느 정도 외곽선을 다 땄으면 반드시 처음에 내가 찍었던 control point를 다시 클릭을 해서 마스크를 닫아줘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자가 같이 합성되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control point를 화면 밖까지 시원시원하게 빼주겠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이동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화면을 fit으로 맞추고 어떤가요? 바로 합성이 됐죠? 자, 플레이를 해서 보니 이 외곽선이 너무 또 칼처럼 떨어져요. 이 외곽선도 부드럽게 처리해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Crop and Feather effect에서 테두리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feather 값을 조정했죠? Draw Mask도 마찬가지입니다. 효과가 들어간 클립을 클릭하고 우상단 Inspector Draw Mask 탭에서 feather 값을 적절하게 조정해줍니다. 안으로 하셔도 되고 바깥으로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살짝 안으로 해볼게요. 반드시 화면을 좀 작게 해보면서 전체적으로 이 feather 값을 크게 줬을 때 무리가 생기지 않나 확인을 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컷의 색이 튄다면 아까처럼 Color Inspector에서 Exposure 값을 조금 조절을 해줍니다. 살짝 밝게 해볼까요? 이렇게 어두운 것보다는 렌더링을 하고 전체 화면으로 볼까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합성이 됐죠? 이런 방식을 응용한다면 같은 화면에 인물이 두 명뿐 아니라 세 명, 네 명 그 이상의 합성도 가능해집니다. 오늘은 파이널 컷 프로에서 한 화면에 똑같은 사람이 두 명 이상 나오는 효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